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란으로 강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일단 리플레이 피드백이 왔을 때 어, 생각보다 테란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한번 테란으로 오랜만에 해볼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지금은 테테전인데 <clears throat> 상대방은 이제 다이아 테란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다음에는 제가 어, 직접 방송에서 이제 직접 다이아 분들이나 플래티넘 분들 이제 뭐 마스터 분들이나 해가지고 구해가지고 강의를 실시간으로 한번 해볼게요.
광물이 부족.
오늘처럼 녹화가 아니라. 일단 빌드는 제가 좀 이따 이제 리플레이 보면서 그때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그냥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게임하는 게, 아니 보면서 이제 눈으로 좀 익히시는 게 좋아요. 제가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일단 투가스 빌드가 제일 안전하기 때문에 투가스 빌드를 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이제 사신 뽑아주고, 여기서 사신 한 마리만 더 뽑을게요. 사신 한 마리 더 뽑고 이제 이제 앞마당을 먹어주는 거죠. 지금. 자, 인구수 이십삼 대 먹어주면 돼요. 지금처럼. 그 다음에 건설로봇 꾸준히 뽑아주면서 가스 이제 한 넣어주고, 이거는 이것도 넣어주고 가스, 이건 이제 사이클론 뽑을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건설로봇 꾸준히 뽑으면은 삼삼 맞춰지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삼삼 맞춰지고, 이거는 반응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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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건설로봇
여기 사이클론 나올 때까지 좀 버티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깜짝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야 이건 뭐야. 이건 뭐 되게 힘들었는데. 되게 힘들진 않았죠 사실. 아니 근데 상대방이 이런 걸 할 줄 몰랐네요.
건설로봇 준비
이제는 우주공항에서, 아, 우주공항을 합시다.
부속 건물 보급고가 부족.
이제 탱크 뽑아주고 이걸 이제 넣을게요.
부속 건물 완성.
상대방이 그래도 좀 뭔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많이 한 듯한 느낌이 드네요.
여기는 사이.
와, 생각보다 엄청 안 부서진다. 이거는 여기다가 탱크, 이건 해방선 뽑을게요.
잘 들립니다.
탱크 한 마리 더 뽑고 사이클론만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해방선 나오면은 보낼게요.
누굴 처치?
부속 건물 완성.
지금 제가 유불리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게 해방선으로 좀 어느 정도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리플도 가져가지고 이거는 이제 기술실 밤까마귀가 중요하기 때문에 테란전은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이클론도 출발 해볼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여기다 했구나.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 이제 밤까마귀 뽑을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해방선 여기다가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여기는 사이클론.
음, 상대방 앞마당이 없네요.
여기는 사이클론. 알겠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이거는 점사합시다.
목표물은 정하셨.
뭐 이러면은 뭐 이 정도면은 해방선으로 그래도 상대방의 테크 확인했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상대도 트리플에다가 저랑 비슷한 느낌이죠. 그래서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상황이. 근데 확실히 좀 막으면 유리할 수밖에 없긴 해요.
밤까마귀 가동.
이건 밤까마귀 한 마리 더 뽑을게요. 밤까마귀 한 마리 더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병영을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궤도사령부 만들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음 이제 탱크를 좀, 좀 뽑아야겠죠. 가스도 한 개 올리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게 지금 시간 되면은 생각보다 가스가 모자라서 가스를 빨리 캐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공항연구소도 두 개 올려주고, 그 다음에 밤까마귀 나오면은 이거랑 이거랑
연구 완료.
밤까마귀.
이제 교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오호, 그 다음에 가스도 한 개 더 캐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바이킹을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클론은 여기서 그냥 patrol 해놓으면 돼요. 상대방 이제 올 수 있으니까 오는 거를 좀 대비한다는 느낌으로다가
명령을 전명 무엇을 명 출동 무명
여기도 포탑 한 개, 뭐 포탑 한 개 여기다 지어주면 좋겠죠? 한 개, 그 다음에 반응로 반응로, 그 다음에 전투 자극제 눌러주고 가스 캐주면서 이제 건설 로봇 옮겨주고, 건설 로봇은 꾸준히 뽑아야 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 전 명 시스템 이상 명령을 내리십시오.
이제 다이아분들의 어, 단점, 일꾼 꾸준히 안 뽑기. 저처럼 계속 일꾼을 뽑아주셔야 돼요. 어, 뭐야 이거?
출동 가능 시스템 이상 명령 대기 중 전장 상황 검색 중.
오잉? 전순이 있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 다행이다. 잡아가지고.
에너지가
전순이 있다는 건 상대방이 어, 메카닉을 하려고 했나, 했, 한 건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공방업 눌러주고
무엇을 전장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가스도 캐주면서 이제 건설 로봇이랑 해병이랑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 시스템
탱크랑 바이킹 뽑아줍시다. 원래 바이킹을 보통 한 육 바이킹이나 사 바이킹 후에 의료선을 찍거든요.
광물이 부...
근데 지금처럼 전순을 봤으면은 제 생각에 한 팔 바이킹 정도는 뽑아야 될 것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엇을 명 전장 상황 검색 중.
같아요. 그래서 한번 서치. 어, 상대방이 우주공항을 더 늘리네요, 여기서.
명 출동 전 명령 무엇을 원하 명령을 명령 전 무엇을
그러면은 전순 느낌인데, 그러니까 전순 메카닉 느낌인데, 이거는 건, 그 사령방에도 늘려가지고 저도 여기서 음, 이래 이제 여기서 저도 따라가 줍니다.
명령 출명 출동 명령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무엇을 원하십니까?
연구 완료.
의료선 찍어주고,
에너지
그 다음에 시야 확보용으로 해병 이렇게 좀 산개를 해놓고, 여기도 터렛 한 개만 더 지어주고, 여기도 한 개만 더 지어주고, 여기도 한 개 더 지어주고, 그
명 전장 상황 검색 무명 무엇을 원하십니까? 전장 상황
기지가
다음에
검색 중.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확인. 출명 출동 전기명 시스템
건설로 한번 빼주고, 그 다음에 병력 눌러, 늘려주고, 이것도 바로 방해 매트릭스 쓸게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laughs> 상대방이 상대방이 노렸네요 이거는. 근데 뭐 이거 알고 있긴 했는데 상대방이 반응을 하나 안 하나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오, 이걸 반응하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반응로 달아줄게요, 병영이랑.
출동 가능.
그리고 상대방이 보통 멀티를 여길 먹었을 확률이 높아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왜냐면 사이클론, 아, 해병을 여기서 놔두는데 지금, 아, 여기 먹었네요 밑에.
명령을 내리시. 전장 상황 검색 중.
아, 나 해병 계속 안 죽이길래 안 먹은 줄 알았는데 죽였네요.
시스템 이상 출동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방패 눌러주고, 나 저도 멀티 한 개 늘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는 어, 바이킹
전명 출 명령을 시스템 이상
부속 건물 완 광물이 부족합니다.
바이킹 위주로 뽑아줍시다. 해방선도 굉장히 좋아서 이제 해방선 사업을 하기 위한 이렇게 융합로까지 지어줍시다. 요거는 이제 행성요새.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한번 정찰을 해보고 싶은데 지금 건설 로봇이 이제 칠십오 마리라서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즉시 시 전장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명
이거는 공중업이랑 공방업 찍어주고, 그다음 바이킹 계속 꾸준히 찍어주면서 해방선도 섞어줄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엇 출동 가능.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상대방이 여기가 좀 비어있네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공격을 가겠죠. 비어있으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임무 확인 시스템
베스핀 가스
이렇게 한번 뿌려볼게요.
연구 완료.
어, 이렇게 했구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엇을 원하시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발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서 해방선 뽑아줄게요. 그러면서 사령부 늘리도록 합시다.
부속 건물 완성.
지금 bionic보다 이제 탱크랑 해방선 약간 이런 바이킹 이런 식으로 뽑는 게 제일 좋아요.
시스 전장 명 무엇 명 시스템
지금처럼.
전
그래서 무기고도 한 개 더 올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시야를 확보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해방선 사업.
무엇을 원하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출지명 출전 무명 명령 출동 명령 무엇
그 다음에 한 번 더 빼줍시다. 이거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해방선 뽑았죠.
전 지전명
그러면은 해방선으로 하나 둘 셋 넷 해놓고,
명령 대기 중 무엇을 원
하나 둘 셋 넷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방해 매트릭스 따닥 떠주고, 그 다음 해병이랑 같이 돌격.
광맥이 고갈되었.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해방 바이킹 계속 뽑아주고. 자, 지지가 나왔네요. 일단 테테전의 포인트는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상대방의 조합을 보면서 맞춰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상대방이 bionic이면은 제가 bionic에 힘을 줬을 텐데, 상대방이 bionic이 아니라 전순 메카닉이다 보니까 이제 제가, 제가 먼저 공중에 힘을 준 거죠, 이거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제가 하려고 했던 빌드가 지금처럼 이제 two가스예요. 병영 two가스. 그래서 지금은 상대방이 이렇게 어 전진병을 했기 때문에 조금 말렸는데, 제가 혼자서 한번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부터. 자, 지금, 지금 똑같이, 어, 보급고를 지어주고 이제 멀티를, 어, 나중에 먹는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급고 짓고 여기서 이제 병영을 지어줍니다. 보통 여기서 좀 더 부유하게 갈 거면은 사신 더블이라고 병영 짓고 원가스만 지은 상태에서 멀티를 짓는 게 있거든요.
부족.
근데 그거는 상대방이 이제 전진 투병을 하거나 방금처럼 전진 투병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전진 사신 뭐 이런 거 했을 때 굉장히 불리해져가지고 웬만하면은 안전하게 어 이렇게 투가스, 그러니까 십육 가스, 이게, 이게 십칠 가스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십오, 십육, 십칠, 십오 병영, 십육 가스, 그 다음에 이제 십칠 가스 이렇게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가스 넣어주고 이것도 가스 넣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가스 넣어주고, 자, 그러면 이제, 어, 인구수 이십 대, 아, 인구수 십구 대 이 병영이 완성됐을 때 이제 궤도사령부로 올려주면 되겠죠. 궤도사령부 올려주면서 사신이랑 보급고 궤도사령부 한꺼번에, 사신, 보급고, 궤도사령부 한꺼번에 딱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스를 캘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백이 모이면은 세 마리를 빼주면 돼요. 하나, 둘, 셋. 이거는 군수공장. 그러면은 두 개 한 개씩 캐거든요. 이렇게 자원을 효율적으로 캐야, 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게로봇 바로 뿌리고 건설로봇 찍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신 한 마리 더 찍어주고, 그리고 지금 나오는 거 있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금 나오는 건설로봇 인구수 이십삼이 되죠? 이거 나오면은 이걸로 앞마당을 가주면 돼요. 이걸로 이제 앞마당을 가주면은 이제 사백 원이 될 거예요. 지금처럼 사백 원이 될 거니까 바로 지어주고, 그 다음에 건설로봇 한 마리 더 뽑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는 가스에 넣을 거니까 지금처럼 가스 한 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바로 사이클론, 그 다음에 그러면 삼삼 맞춰지고, 이거는 바로 반응로, 그 다음에 사신은 좀 수비하는 용도로 쓸 거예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처럼. 그 다음에 보급관계 짓고 이제 백오십, 백이 될 거예요. 이때 여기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주공항 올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건설로봇 꾸준히 뽑아주면서, 자, 이거는 바로 기술실, 그 다음에 사이클론이랑 같이 봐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오나 안 오나. 일단 수비적으로 하면서 상대방이 이래도 안 와. 그러면 이제 사신 한 마리 가가지고 좀 보는 식으로 상대방이 뭘 하나.
상대방이 뭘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이거 해병을 뽑아주고, 이거는 당연히 탱크를 뽑는 게 좋겠죠. 아니면은 여기서는 이거, 이거랑 바꿔가지고 사이클론을 더 찍어도 돼요. 근데 그거는 어 뭔가 좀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가스를 올려줍니다. 이거 가스 옮겨주고, 이거는 바로 기술실 달아주고, 그럼 십육 마리, 여기 이제 네 마리가 되네요. 그 다음에 해병 꾸준히 뽑아주면서 탱크까지 뽑아주고, 이게 서로 무난하게 갔을 때 이렇게 됩니다, 게임이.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리고 탱크 한 마리 시즈 모드 딱 해놓고, 이거는 밤까마귀, 밤까마귀 한 개랑 바로 이제 방해 매트릭스 올려주고, 그 다음 해병 뽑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스가 백오십이 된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아, 가스가 백이십오가 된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탱크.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그리고 보통 이때쯤에 상대방이 의료선으로 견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제 사이클론이 이렇게 좀 본진 쪽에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앞마당에는 탱크가 있고 사신으로 이렇게 시야를 밝혀주면 되거든요.
밤까마귀 가
그리고 여기서 밤까마귀 한 마리 더 뽑아주고,
명 무엇을 원하신 출전지
그 다음에 보급고 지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돈이 남아요.
명령을 전 출동 가능
그때 이제 트리플을 올려주는 거예요. 지금처럼. 근데 나는 뭔가 좀 타이트하게 하고 싶-, 타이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트리플보다 어, 병영을 두 개 올려주면 돼요.
명 무엇
부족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성전차는 본진으로 해주면서
시스템 이상
연구 보급고가
이제 본, 앞마당이랑 이제 본진에 탱크 한 마리씩 두면서 플레이하는 거죠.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스 올리고 여기서 이제 나오면은 이거랑 이거랑 바꿔줘요.
전 출명령 출전 명령을 밤까마귀 가 명 무엇 명 출전
이거랑 이거랑 바꿔주면서 여기서 이제
명 무엇 전 무엇
이거는 바이킹, 그 다음에 이거는 전투 자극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그 다음 가스 올린 상태에서 가스 넣어주고 이제 여기서 병영을 올려주는 거예요.
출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이클론, 사이클론 patrol 해놓고 여기서 병영.
광물이 부족.
굉장히 어렵죠, 뭔가. 근데 이거를 저랑 똑같이 할 필요 없어요. 저랑 똑같이 해서 이렇게 타이트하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돈 남더라도 이제 틀 같은 경우, 그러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제
그리고 아까 게임 봤다시피 바이킹 더 찍어주고, 그러면 이제 이 바이킹이랑 밤까마귀를 뭐 한 여기다가 두면 좋겠죠?
명 시스템 이상
상대방이 의료선 올 때가 여기니까. 왜냐면 앞마당에 오더라도 탱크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앞마당은 괜찮아요. 이제 그러면서 여-, 연구소 두 개, 그래가지고 업그레이드도 신경 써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궤도사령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돈 남을 거예요.
전명
이럴 때 이제 돈 남을 때 탱크랑 이제 전투방패 미리미리 찍어주고, 이거는 반응로 두 개, 그 다음에 이 건설 로봇 두 개로 또 지어주면 돼요.
출명령을
두 개를 더.
더 지어주고, 그 다음 여기서 선, 선택이에요. 이제부터는 여기서는 밤까마귀를 더, 아니 밤까마귀 아니죠. 이제 바이킹을 더 찍을지 아니면 이제 의료선을 찍을지 선택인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사, 사바이킹 이후에
베스핀 가스가 부족. 착륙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원 시스템 전략 명령을 전술 무엇을
어, 의료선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뽑아주면서 트리플 먹을 때쯤에 이렇게
명령 무엇 명령
수비하는 식으로, 그리고 랠리 다 옮겨주면서
출전
부속 건물
이런 식으로 이제 수비를 해주는 거죠.
연구 완료.
그 다음에 본진 탱크도 솔직히 이제 어, 앞마당에다 둬도 될 것 같습니다.
명령 명전 명
그 다음에 의료선 뽑아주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 돈이 남으면은 지금처럼 이제 어, 미사일 포탑을 지어주면 돼요.
광물이 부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상대방이 뭔가 의료선이 올 곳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지어주면 좀 더 좋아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반응로 두 개 만들어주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운영하시면 돼요.
광물이 에너지 광물이 부족.
하고 싶은 대로.
무엇을 전장 무엇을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 자유고, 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시면 하면은 좀 더 좋다, 이게 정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메카닉을 가도 되고, 아니면은
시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바이킹을 더 찍어서 진짜 그냥 공중을 제압한다는 느낌으로 해도 되고요.
명 출동 명령을 전
아니면은 삼 병영 올릴 때, 이 삼 병영 올릴 때 이걸 올려가지고 업그레이드를 빨리 가도 되고, 이제 자유예요 그냥 솔직히.
부속 건물 완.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하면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 출동 시스템
이제 여기서는 그냥 운영하는 거죠 뭐. 이제 서로 이제 스캔 뿌려가면서 운영하고, 감지탑 지어주고, 이제 뭐 네 번째 사령부 지어주고, 감지탑에다가 여기도 감지탑 한 개 지어주고, 그리고 가스 빼주고,
연구 완.
명령을 시 기병 전장 상황 출시
탱, 건설 로봇에다가 그리고 팩토리도 한 개 더 올려주고, 왜냐면 탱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군수공장은 두 개를
전 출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빨리 올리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뭐 그냥 업그레이드 신경 써주고, 무기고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명령
광
번째 사령부, 아, 세 번째, 세 번째가 아니죠. 세 번째 병영, 아, 세 개 병영 올려주고, 그러면서 이제 팔 병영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엇을 원하면 전
맞춰주면서 물량전, 약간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일-, 인구수가, 아, 인구수가 이제 칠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일꾼, 일꾼이 여기서 이제 그만 찍어도 돼요.
무엇을 원하십니까? 전명 전 명령 명 출동 전장 상황 명령 명 출동 시스템 출명 전장 상황.
그러면서 네 번째 멀티 먹을 때 더 찍어도 돼요. 그래서 일꾼은 보통 한 뭐 칠, 팔십 마리 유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테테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시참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